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베팅을 위하여 열심히 분석하는 승부사리 철용입니다. 백 퍼센트의 적중률이 아니더라도 수익 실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가입 권유 일절 없으며 모두가 베팅하는데 필요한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드리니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경기는 사수올로 제노아입니다. 먼저 홈팀 사수올로는 올 시즌 십육 라운드 사 승 삼 무 팔 패 이십사 득점 삼십 실점으로 리그 십오 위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단 측면을 경유한 베라르디 위주의 공격력은 굉장히 위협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노아 같이 윙백이 측면을 전부 책임져야 하는 쓰리백을 쓰는 팀들에겐 나름 괜찮게 통하는 모습이 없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중앙에서의 장악력은 항상 부족한 모습이었고 이것에 따라서 수비 자체가 불안정한 스타일이라서 중위권 팀들도 사수올로를 상대로 나름 자신감 있게 공격력을 보여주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노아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중앙에서의 힘이나 정교함이 매우 떨어지는 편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원정팀 제노아는 올 시즌 십육 라운드 사 승 삼 무 팔 패 십육 득점 이십일 실점으로 리그 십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수비에서 사수올로의 공격력을 측면이 완전히 감당할 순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바델지, 프렌드스로프, 말리노프스키가 있는 중원의 전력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나름 좋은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구드문드손도 다소 많은 이익을 받는 등 생각했던 것보다는 기대 득점에 비해선 골을 괜찮게 넣고 있는 페이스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서로가 공략할 수 있는 계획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수올로가 제노아와 비슷비슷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우디네세를 상대로 난타전을 한마지막에 무승부를 기록했던 전적이 있으며 사수올로의 수비적인 난조로 인해 의적 기질도 생각될 것으로 보입니다. 추천픽은 무승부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맨체스터시티 대 플루미넨시입니다. 먼저 맨시티는 체급 차이가 크니 리그에서 보여주었던 단점이 대부분 안 보였습니다. 중앙에서의 힘이 다소 충분하지 못하고 도쿠가 없게 된다면 측면도 주도하기도 힘들다는 게 중론인데 구십 분 동안 내내 주도권을 잡내고 몰아치니 많은 어려움이 없어 보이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플루미넨시의 운영 성향도 맨시티의 그거랑 똑같은 모습이긴 하지만 일단은 보유하고 있는 힘의 차이가 매우 많이 난다는 생각은 명확하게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플루미넨시는 높은 점유율로 간수를 통한 공격을 더 좋아하는 모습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상위 레벨과의 대결에서는 전반적으로 부진한 모습이 다소 많았습니다. 올 시즌 리그에서도 오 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단 일 승밖에 하지 못하는 등 한계점이 점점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멜루나 마르셀루가 클래스를 보이는 모습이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 두 선수도 에이징 커브로 유럽 레벨에서는 못 버틴 선수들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일단은 점유율을 차지하는 실력이라는 부분에서 맨시티의 체급이 매우 높은 게 사실입니다. 구십 분 동안 내내 몰아치는 상황이기 때문에 리그에서 보여주었던 아쉬운 부분이 완벽하게 극복을 하게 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경기의 추천픽은 맨시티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스완지 대 프레스턴입니다. 먼저 홈팀 스완지는 리그 십팔 위로 스물두 경기에서 육 승 칠 무 구 패 삼십 득점 삼십일 실점을 기록하며 승점 스물다섯 점을 챙기고 있습니다. 일단 득점력 부분은 공을 보유하고 가는 시간이 길어서 압도적인 편은 아니어도 계속해서 나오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항상 높은 라인이 저격을 당하는 상황에서 역습 대응 능력이 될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프레스턴이 수비적인 부분에선 기복이 굉장히 심하게 오락가락하는 것을 감안을 해도 공격적인 모습에선 보유하고 있는 자원 자체는 많은 점이 부담이 갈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원정팀 프레스턴팀은 리그 팔 위로 스물두 경기에서 구 승 오 무 팔 패 이십팔 득점 삼십팔 실점을 기록하며 승점 서른두 점을 챙기고 있습니다. 은근 기대 득점에 비해선 결정력이 괜찮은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언더독 운영을 하는 스타일인데 점유율을 상대에게 허용하게 되면서 그대로 수비가 가라앉은 양상이 많은 편인 부분이 문제라고 한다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레스터, 입스위치 등 상위권 운영을 하는 팀에게는 굉장히 수비가 안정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스완지가 그 정도로 압도적인 모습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최소한 밀어붙이는 운영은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서로의 약점을 대놓고 드러내고 있는 상황인데 스완지는 프레스턴의 은근 괜찮은 결정력과 역습이 부담으로 다가올 것이고 프레스턴은 점유율을 상대가 잡아갈 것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부담이 되는 부분일 것으로 보입니다. 승무패는 난전 상황에서는 힘든 선택이긴 하지만 무승부도 매우 근거 없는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이번 경기에서 추천픽은 무승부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경기는 브리스톨 대 헐시티입니다. 먼저 홈팀 브리스톨은 리그 십사 위로 스물두 경기에서 팔 승 오 무 구 패 이십삼 득점 이십사 실점을 기록하며 승점 스물아홉 점을 챙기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선수비, 후역습 성향을 보이고 있는데 홈 어드밴티지를 얻은 상황에서는 이 방식이 은근히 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 시즌 가장 가공할 화력을 보여준 입스위치에게도 영 대 일로 아쉽게 패배하고 홈에서는 팔 위 이상을 상대로 멀티 실점 자체가 없는 상황이며 당연히 득점력 자체가 리그 최하위 급이기 때문에 버티는 능력 말고 다른 모습을 아주 잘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다음 원정팀 헐시티는 리그 육 위로 스물두 경기에서 십 승 육 무 육 패 삼십사 득점 이십칠 실점을 기록하며 승점 서른여섯 점을 챙기고 있습니다. 매우 고전할 수도 있어 보이는데 먼저 비다세가 이탈한 상황에서 좌측에서 이어지는 공격이 핵심인데 브리스톨의 의외인 버티는 능력을 무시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리그 안에서 보여주는 득점력이라는 부분에서 브리스톨을 압도하는 편이긴 해도 다득점으로 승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닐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번 경기는 언더를 선택하는 것이 괜찮아 보이는데, 먼저 브리스톨이 홈에서 굉장히 상위권 팀을 상대로도 버티는 힘을 잘 보여주었고, 헐시티도 비다세가 이탈하며 날개 하나가 꺾인 만큼 브리스톨의 저력을 넘기기에는 힘들 것 같아 보입니다. 승리를 거두더라도 헐시티가 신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추천은 드리지만 조합픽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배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